어? 볼링공으로 모두 인간을 맞춰서 넘어뜨려서. 아. <laughs> 간다! 아, 아깝다. 나 볼링은 근데 못한대. 에이! 예! 스트라이크! 예! 아니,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한번. 야! 스트라이크! 오, 아깝다. 아이고, 아이고, 빠졌다. 아, 아깝다. 얍! 아, 오, 아, 아까워. 얍! 아! 잘 해보자고. 어딨니? 이쪽! 아! 헤이! 어, 너무 느리게 던졌다. 자, 자, 자. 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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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에이! 오! 아! 열 개 모두 쓰러뜨린 게 한 번밖에 없네? 얍! 아! 전혀 아깝지도 않나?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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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아우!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 재밌었다. 요거. 아, 참, 그럼 안녕. 이천이 할머니 너만큼 처음했을 때 인터넷 영화 몇 편을 출연했다. 그 아주 괜찮았던 초기 인터넷 영화 시절이지. 공항 없이도 영상을 봤으니까. 영상 끝에도 광고가 없었고 중간에도 없었단다. 그냥 영상을 재생했어서 그게 다였어. 전해주세요 하는 사람도 없었지. 아, 좋았던 옛 시절의 기억이 떠오르는구나. 부탁인데 수집편 몇 개만 갖다 줄 수 있겠니? 이건 닿는 거 아무거나 삼켜버린 휴대용 블랙홀이란다. 잘 다루면서 많이 흡수하면 블랙홀이 커지고 더 강해질 거야. 고맙구나, 아까. 모든 걸 흡수하세요? 먹어, 먹어, 먹어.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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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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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모든 걸 이라고 하지 않니? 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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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점점 커지는구만. 어. 사람도 먹어. 냠냠 쩌쩌쩌쩌쩌쩌쩌. 남남남답답답답답답답. 쩌쩌쩌쩌쩌쩌쩌쩌. 와. 할머니도 먹어. 어, 여기 옆으로 못 넘어가? 못 넘어가네. 이쪽은 못 넘어가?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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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우후 우후. 난 모든 걸 먹어치운다. 그것이 무엇이 됐든 간에 난 할머니도 먹어치운 아주 무시무지막지한 블랙홀이라고. 이 세계를 파괴하다. 예. 이건 뭐야? 어린 구름아, 잠시 내게 중요한 교훈을 하나 알려줘야겠다. 아주 오래전에 말이다. 우리 구름들에게 엄청난 힘이 있었지. 아주 거대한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 끔찍한 파괴 행위에 네 힘을 쓰지 않겠다고 다짐하려무나. 어? 아주 작고 사소한 파괴 행위는 괜찮을 수도 있단다. 나 어린 시절 내가 했던 일이 자랑스럽지 않구나. 내 가장 큰 잘못을 털어놓을 수 있게 나오. 모든 공룡에게 비의 심판을 내리세요? <laughs> 야, 심판이다. 너희 녀석 다 죽어라. 이 녀석들은 다 죽어라. 죽어, 죽어, 죽어. 이 녀석들이 살아갈 수 있는 확률은 제로다. 제로. 알겠어? 제로라고, 제로, 제로. 꽥! 제로, 제로. 죽어, 죽어. 또 어딨어, 이 공룡. 공룡. 멸종하지 않은 공룡 어딨어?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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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you, die, you, die, you, die.
You die, you die. 호하하하하, 호호호하하. 팡샹, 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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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 팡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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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팡. 호호호호. 공룡 멸종 시. 공룡 멸종. 공룡 어딨어? 공룡 어딨어? 아직 나의 이 운석 맛을 보지 못한 공룡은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아, 여기 있다. 유, 유, 어딜 가? 아하하. 즐겁다. 또 뭐가 있지? 어, 이것도 있네? 큰 전쟁이 끝난 후 오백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마을 마, 그동안 많은 마을이 재건을 위해 분투했죠. 대마신이 짧은 잠에 깨어나 다시금 세, 세상을 정복하고자 움직였어요. 하지만 파멸을 막은 운명을 타고난 한 용감한 구름, 용감한 구름, 구름이 있었죠? 응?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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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죽어! 죽어! 나 용사구름 모든 것을 파괴한다. 이딴 게 용사? 하하, 나 용사! 너희를 파괴하러 왔다만. 자, 어, 퀘스트네? 구름이야 여기 있었구나. 아침 내내 어디 있었지? 먼 산이나 멀뚱히 쳐다보고 있었느라 널 걷어든 게 아니잖아. 가만히 있지 말고 돌쇠한테 가서 농사일 좀 도와줘. 오래 쫄쫄 굶으면 없어야지. 꾸미거리지 말고 어서. 네가 뭔데 나한테 명령질이야. 돌쇠와 대화하세요? 왜 갑자기 알피지가 됐지 근데? 돌쇠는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아, 여기 있다. 아, 구름이 안녕? 올해는 곡식이 좀 마른 것 다 더 주자 할래? 네 실력을 발휘해. 눈이 내. <laughs> 이런 걸 왜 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자, 정말 고맙다. 네가 없었으면 정말 어찌 됐을지. 촌장님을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말았지? 맨날 툴툴거려도 속으로 말을 소중히 여기시거든. 날 받아들였을 때 그분 표정 참 그토록 행복해하는 걸 본 적 없어. 알바?
어, 뭐, 곡식 잘 수확했다며? 정말 수고했다. 너 언젠간 훌륭한 구름을 선언할 거야. 하지만 오늘은 삼순이 도와줘야 돼. 가서 만나보렴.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네가. 네가 삼순이니? 안녕, 조그만 구름이. 야, 와줘서 정말 다행이야. 우리 밭에 잡초가 엄청 자라서 빌어먹을 노란 풀 때문에 내 양들이 서, 섭취할 양, 영양을 다 뺏기잖아. 부탁이니 천둥으로 싹 붙여줘줘. 오케이. 아이고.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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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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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여기. 정말 짱이야. 구름이 너 정말 끝내줘. 총리님께 가서 말씀드려. 뭐랄까 요즘 머릿속이 복잡하시더라고. 엄청 암울한 예언인지 뭔지 때문에 말이야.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가 봐. 휴. <laughs> 아주 잘했다, 구름이. 그렇다고 안 재서 안 돼. 몇몇 말 사람 상태가 안 좋아서 약을 지어야 될 것 같아. 북쪽 동굴로 가서 버, 버섯 몇 개만 따자줘. 얼른 갔다 와. <laughs> 버섯 수집? 오, 죽어, 죽어. 오, 버섯 갑시다, 버섯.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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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떨어뜨리지 않으려면 이렇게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어? 어? 나 버섯 가지러 온 사이 무슨 일이... 촌장님? 내가 분명히 였다가... 촌장님, 제가 버섯을 구해왔는데! 구름이야, 놈들이 말해서 왔단다. 맞서 싸워보려 했다만 너무 늦고 약해서. 미안하구나. 마침내 대마신의 세상에. 너를 거둬들였을 때 네가 특별한 존재가 되리라 예감했다. 구름이야, 우리가 기댈 곳은 너뿐이다. 동쪽으로 가서 맥거핀 소장을 찾아내야 한다. 대마신을 멈출 방법은 오로지 그것뿐. 부탁한다. 하지만 출발하기 전에 혼자서 위험한 이걸 가져가라. <laughs> 거미나. 갑자기 하트가 생기는데? 아저씨 좋은 곳으로 가세요. 알겠죠?
아, 이게, 이게 칼이야? 어디로 가랬지? 수정을 찾아오랬는데. 아, 거참 시끄럽네. 시끄러요. 시끄러, 시끄러. 어디로 가서 뭘 찾으랬지? 맥거핀 머시갱이를 찾으란 것만 기억이다. 맥거핀 수정인지 뭔지를 찾아오랬는데. 아, 이쪽인가? 아, 이쪽이군. 광야. 죽어. 어쩐지 너무 어울린다고요? 귀엽죠? 죽어 임마. 어, 수정이다. 하하하하. 어, 저기도 있다. 우후후후후후후후후. 어, 하나 그 까였네. 피가. 죽어. 컷. 가자. 맥거핀 수정인지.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열쇠가 어딨지? 나무를 자르면서 가봐. 어, 피다. 어, 할머니. 안녕 구름이야. 우린 지금 조금 어려운 일을 겪고 있잖니? 그렇죠? 아무리 혹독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웃음을 잊어서 안 된다. 저도 웃음을 잊어버렸는데요. 또한 잊지 말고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렴. 호호. 할머니 죽어라. <laughs> 이게 아닌가? 어, 저기도 있다. 죽어. 아야, 아, 내가 죽겠군. 와, 개쎄. 아! 계속. 계속해. 어, 이, 이건 굉장히 상냥하구만. 어, 코인. 가자고. 가자고. 저 녀석들 조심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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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와, 정신없어. 아, 나 하트 좀. 가서 좀 숲, 숲 좀 없애야겠어. 나무 좀 없애야겠어. 벌목을 좀 해야겠어. 어! 하나 더. 오케이, 가자. 벌목 만세.
오, 저주받은 이들의 마을. 어? 이게 뭐지? 양? 뭐야 이게? 어, 아! 거의? 보글보글. 가자. 아, 걸렸네. 눌려. 그 다음에 새. 어? 보물이다. 오, 피통이 늘었다. 가자, 가자. 아, 너무, 넘어갔다. 짠! 문 열려. 오, 용맹한 구름이셔. 당신 덕에 제, 자유를 되찾았어. 나도 한때는 당신 같은 모험가였지만 무릎에 칼 떨어지는 바람에 그만. 감옥에서 구해주셨으니 보답을 해야겠구려. 이 열쇠 가져가시어 동쪽 계곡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오. 문을 빌겠어. 용감한 구름 양반. 개굴. 어, 열쇠다. 예. 팍팍팍팍팍 팍팍팍팍팍팍팍팍 팍팍팍팍팍팍팍. <laughs> 칼을 뿌리며 가는 나는야 용사 구름. 문 열어. 죽어 임마. 으이짜. 죽어. 죽어. 와, 저 왕큰 지네 뭐야? 와, 저거에 다음에 한 방에 뒤지겠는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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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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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응, 컷? 어, 오, 예. 으흐흐. 어. 우암마야. 완마야. 어, 저기도 뭐 있다. 아, 이거 연고구나.
죽어. 카카카카카카. 이거 공격할 수 없나 보네. 어디로 가야 돼? 아야! 멍 놓고, 멍 때리고 있다가 맞아버렸어. 와, 여기저기서 나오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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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가야겠다. 후! 아, 저거 맞으면 안 된 게 맞구나? 가자. 마왕이여, 내가 왔다. 뭐지, 이거? 카카카카카카카. 예. 카카. 오, 하트. 응? 아, 키가 있어야지 열 수 있구나. 네가 키를 갖고 있냐? 으. 죽어. 으. 죽어. 으. 죽어. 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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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휴. 열렸나? 안 열렸네? 키 어딨냐? 아, 나타났구나. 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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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다에서 본 것 같다고요? 이게 여기저기 게임이 살짝 섞여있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우, 우, 죽어. 그 다음. 우우우, 와와와와와, 완마야. 아야. 아야. 이거 어떻게 하지? 아하. 어, 다리가 생겼어. 저기요? 실례가 안 된다면 하트를 좀 주시겠어? 여기 먼저 오는 게 맞았구나. I'm going to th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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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이미 풀핀데. 와라. 누구지? 누가 여길 찾아왔지? 내게 도전한 뭔가인가? 음하하, 멍청한 구름 같은 이번 대결에서 지옥을 못 보게 될 것이다. 난 대만 와, 난 대마시 왕건조 박사. 내 공부의 치즈가 막 시작되었노라. 덤벼라 구름 검을 들어라. 내 부하들이 너를 지, 지지게 주라. 주리라. 에?
오? 오! 야. 오! 오! 와. 오! 와! 야. 아유, 아유, 아유. 죽어, 임마. 잡몹 처리. 아야. 후! 아야. 아, 이때도 맞으면 안 되는구만. 으, 무서워, 씨. 아야. 아, 자꾸 옆에 있다가 쳐맞네. 어, 끝났다. 어허, 어찌 이럴 수가. 내가 네 놈에게 무릎 꿇다니. 제발 인제 그만. 난 너무 약하다. 네가 바라는 권력을 넘겨주겠다. 이 세상은 네 것이야. 네가 이겨서 대마신 나는 끝났다. 안녕히 잘 있어라. 부디 울지 말고. 이겼다. 어, 휴. 아싸, 했네. 야, 내가 대마신이 됐다. 그리고 그 구름은 거대한 악을 물리쳤어요. 또한 크게 기뻐한 사람들은 구름을 정당왕으로 추대했어요. 말은 재건됐고 오랫동안 번영할 일만 남았죠. 그리고 성취감을 느낀 플레이어는 차세대 콘솔에서 같은 게임이 리마스터되어 출시되길 바라며 지친 몸을 의자에 기대 앉았답니다. <laughs> 야, 야, 재밌다. 즐거운데? 아, 여기다.